안녕하세요. 로블록스 하는 저스틴입니다. 오늘은 제가 SCP재단에 와가지고 왔어. 날 내보내줘. 이게 업데이트 돼가지고 아니 기습하는 거 어디서 기습하는 거 어디냐고. 뭐. 너 누구냐? 아, 괴물 너무 많이 나오는데 저거. 아, 자기 새끼 싸우냐? 아, 트레인 있다. 에? 아, 에? 에? 잠깐만. 업데이트 됐네. 아, 뭐야. 왜? 내가 모르는데? 아, 나 안 봤어. 아, 왜 내가 너무. 뛰어. 오케이. 동물을 가져가요. 여기 누구냐? 동물 고추장 맞는 거 같은데, 저거. 진짜 빠른데? 아, 뭐, 잠깐만. 와, 잠깐만. 너무 빠른데, 지? 여기. 네. 아. 오, 드디어 나왔다. 원래 제가 얘가 했을 때 너무 커가지고 감당을 못해가지고 못 찍었거든요. 드디어 나왔습니다. SCP-093. 일단 저 죽을 것 같으니까 나갈게요. 나가 얘들아. 잠깐. 잠깐, 잠깐, 잠깐. 공룡이랑 겹쳐있. 야, 야, 왜 알아? 가뒀다. 오, 무슨. 아, 오케이. 보스 같아, 보스. 야, 나만 보스 잡으러 온 거야? 인정한다.
오케이, 사람 왔다. 죽어라, SCP 0 0 0 3 6, 아니, 032. 잠깐만, 나온 건 아니지? 잠깐만, 맞아. 아, 드디어 연구사의 얼굴을 드러내. 제가 미안해, 나 탈출할게. 아, 빨리 좀 해. 오케이. 사냥꾼 한 명 더 추가. 햄스티. 왜 안 탈출하겠지, 왜? 탈출하는 사람이야? 에이, 닌긴 피오르. 너가 뭘 할 수 있는데. 뭐하냐. 0, 039, 035. 니가 가지마. 야야, 뭐하는데? 아니, 뭐하냐? 춤추는데? 나 그냥 들어가야 되겠어. 아, 근데 여기 사람 많네. 사람 많아요, 많아. 나가는 게 낫겠다.
아, 나갈래요. 오케이, 문 닫았다. 에헤. 말씀 미치라고. 말씀 미치라고요? 얘 친구야, 너 괜찮냐? 싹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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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르. 오, 나도 괜찮네. 샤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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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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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까 샤까. 영, 035 머리에서 때리기. 오케이. 나의 클래스야, 이게. 잠시 또 왔어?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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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? 아니네. 자, 그런데 안 좋은 점이 이렇게 됐거든. 아, 또? 이건 좀 심하잖아! 아니, 쟤는 눈 보면 안 되고, 쟤는 공격해야 되고, 뭘 하라는 거야, 대체. 쟤는 눈 보면 안 되고, 쟤는 때려야 되고, 뭘 해야 되는 거야? 아니, 뭔 일이야, 이거. 무슨, 와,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왜? 눈이 진짜 많다. 우와! 뭐? 너무 효율씨 붙인 것 같은데? 아! 아, 왜? 누굴 때리면 되는데. 공구육도 움직이고, 이상한 173 같은 애도 움직이고, 뭘 해야 되는데. 야, 보스래, 게다가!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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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겠습니다, 잠깐. 아이고. 죽어라, 173 같은 애. 아이고, 나, lag 걸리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니, 애 피가 안 달아, 이거. 왜, 커졌어?
이건 좀 아니잖아! 야, 잠깐만! 야, 이건 아니지! 야, 이건 아니지! 이건 아니지! SCP야, 너 이건 좀 아니지! 야, 왜 탈출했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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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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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93 어머스 부스 라고 적혀있는데? 아니, 심지어 096은 어떻게 해야 돼, 저거? 096. 이건 그냥 큰 096이잖아. 어? 큰 096에다가 작은 096 다 섞어가지고. 갈 때 096 보지 말고. 여기라. 아, 그런데 쟤가 너무 큰데? 옆에서 때리고 있는. 헤드샷 해야 되겠다. 오, 뭐야! 눈이 너무 안 돼. 왜? 나 안 왔어, 너. 아니, 다를 왜 이렇게 흔들어? Shake it. 오케이. 이거 어떡하냐? 오케이. 구성품도 <laughs> 나오고 트레이너 보스도 트레이너스도 나오고 이게 뭔 상관이야 이게? 아, 망했나? 얘들아, 망했어.
이렇게 모르게 해줬고. 아, 왜 떨어져? 아, 저 친구처럼 그냥 무장으로 입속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? 아, 무서워. <laughs> 근데 이빨이 노랬어, 내가 봤을 때. 좀 이빨이 상해서 이렇게 해서 들까면 야, 친구야. 아, 아, 얘는 공격 안 하냐, 아니죠? 이렇게 튀어주고 문 쪽으로 나가고 문을 닫고. 잠깐만, 이거 좀 알잖아. 입속에 들어왔으리라. 근데 와, 진짜 입속에서 들어왔는데 이거? 빨간 머리, 빨간 머리엔 끼어 친구. 문을 닫아. 야, 친구야. 아, 잠깐만. 내가 그냥 입속에 들어왔는데. 쟤 넣었어? 아, 이빨 안에! 입안에 들어와, 애가. 아, 이걸 어떻게 알아? 오케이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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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잠깐만, 이건 좀 아니잖아. 얘들아, 이건 좀 아니지. 와, 이게 뭔데? 심지어 움직여서 못 봐! 와, 뭔데, 이거? 그냥 총 쓰고 있으면 끝 아닌가, 이거? 아니, 일단 새로운 SCP나 보러 가기 전, 에헤. 뭐, 나왔어? 나왔어? 넣었어? 아하. 안 나왔대요. 다행이다. 여기도 들려있다. 얘 브릿지와 그런 애였던 것 같은데. 저거, 오, 뭐야?
야, 나 사냥 다시 하러 가야 되겠다. 아이고, 없구나. 아, 근데 얘네들 어떻게 잡았대? 누군데 또? 아, 6, 9, 3, 9, 두 마리. 따로 가까이서 봐야지. 와. 힘들어서 지쳤다, 얘. <laughs> 얘 힘들어서 지쳤어요, 지금. 힘들어서 지친 녀석. 밟아, 밟아, 밟아. 아, 왜, 죽었잖아, 얘. 에? 왜 이렇게 약해, 얘네들? 에, 왜 이렇게 약함? 아이고. 아이고, 왜 이렇게 약하지, 쟤? 왜 이렇게 약함? 아, 야, 뭐해. 고릴로 와타. 잠깐만, 고릴로 워터멜론 드릴러 나한테 오는데? 어, 뭐야, 고릴로 워터멜론 딜러. 시그마 보이, 아야. 피 조금 깎이는 그래도. 뭐야? 야, 화염방사기가 있었냐? 누구냐? 이런 애 있었어? 무슨 반지 입고. <laughs> 잠깐 여기.
아, 그 순간이동 할아버지. 뭔데? 아, 고릴로 워터멜론 드릴로. 왜 이렇게 있으면 어떡해. 자, 자, 자. 오케이, 잤어. 이렇게 자고. 귀엽네, 조금. 제가 파충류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, 애는 악어 종류라고 합니다. 진짜 악어 같죠? 뭔가가 유전자 변경된 악어. 봄바르딜로 크로코디. 공룡이 있었어? 얘는 없는데요. 왜, 거주자가 왜 여기 있어요? 야, 거주자야. 야, 거주자, 거주자야, 뭐해? 아이고, 거주자. 거주자. 왜 하얀색이야, 얘는? 갇힌 거 맞지? 아, 왜? 나 탈출 안 시켰잖아. 들어갔다. 알아서 들어갔네. 아, 또 누가 화났나요? 그렇지요. 부끄럼쟁이가 화났죠. 아이고, 너무 멀리지? 아, 오케이. 아, 무서워. 이러고 있어, 소리가. 너 순간이동하냐? 너 그 할아버지 같은데? 106. 오, 저 사람 같다. 사람 같다. 네. 왜? 나오지 않았어. 왜 인사를 해? 봐봐요. 인사합니다. 인사를. 뭐야? 사이렌 어떻게 올라왔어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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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야! 야! 문 열어! 문 열어! 문 닫아.
됐다. 근데 SCP가 맞나 이거? 아니, 동굴 거주자가? 근데 동굴 거주자가 SCP가 맞아요? 또? 아, 트레이니터. 트레이니터는 똑같은데 682가 있어. 어, 뭐야. 트레이니터 벌써 죽었어? 안 죽는 파충류 답네. 진짜로 안 죽네. 아니, 피가 없어, 얘. 어떻게 된지 모르겠지만 피가 없어, 얘는. 꼬리 썰렁썰렁. 자, 그리고 또 내일 제가 비행기를 탑니다. 진짜요. 그래서 내일 호주 탄 인형기를 하려고 합니다. <coughs> 아하. 근데 호주에 이런 동물이 있다고 합니다. 아, 아니, 호주에 이렇게 크진 않는 악어 같은 게 있다고 해요. 동물 편이 좀 많이 나올 거예요. 아니, 좀 가만히 있어봐. 눈알이 뭔가가 콩같이 생겨가지고. 나오시냐? 죽었냐? 죽었네. 죽었냐? 죽었네. 문 닫아버리기. 자, 이제 모든 괴물 다 문 닫아야겠어. 때려놨으니까 문 닫기. 있어? 아, 됐고. 나오지 말고. 트레이니터 나왔고. 공룡 왜 있어? 테리지노사우루스. 어, 뭐야? 앙킬로사우루스, 카르노토사우루스, 루카셀카, 스피노사우루스, 디렉스. 디렉스는 너무 커가지고 감당이 안 돼요, 이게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